여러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말을 하면 할수록 오히려 마음의 거리는 더 멀어지는 것 같고 진심은 전하고 싶은데 자꾸만 겉도는 것 같을 때, 하지만 몇 마디 나누지 않았는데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말 한마디에 위로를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저분은 정말 대화를 잘하시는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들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에겐 특별한 비밀이 있습니다. 오늘은 수십 년간 인간관계를 연구하면서 깨달은 소중한 비밀 세 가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할 때 더도 덜도 말고 딱 한 가지 메시지만 전달하세요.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세요. 어제 나눈 대화들 중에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나는 것이 있나요? 대부분의 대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고 결국 잊혀지고 맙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반드시 그들은 대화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단 한 가지를 남깁니다. 한 문장이 될 수도 있고 그 사람의 풍기는 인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며칠 전 만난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분은 동창회에서 만난 김 선생님입니다.
나는 은행 지점장 출신이야. 그리고 요즘은 손주도 보고 주식 투자도 하고.
한 시간 넘게 본인 이야기를 하셨지만 솔직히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반면 또 다른 분, 박 선생님은 달랐습니다.
나는 평생 돈을 다루는 일을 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신용이더라고.
단 한 문장으로 신뢰할 수 있는 금융인이라는 인상을 깊이 남기셨죠. 바로 이겁니다. 좋은 대화의 핵심은 얼마나 많은 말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한 가지를 남기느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런 인상 깊은 한마디를 남길 수 있을까요? 비결은 바로 딱 한 가지 목적을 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정보를 전달하는 자리라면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한 가지를 정하는 거죠. 자신을 알리고 싶은 자리라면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먼저 결정하세요. 따뜻한 이웃으로 기억되고 싶다면 상대방을 걱정하는 마음을 보여주세요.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로 보이고 싶다면 깊이 있는 통찰 한 가지를 나누세요. 예를 들어볼까요?
며느리에게 요리를 알려주실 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수많은 설명보다
음식의 가장 중요한 재료는 정성이야.
라는 한마디가 더 오래 기억에 남지 않을까요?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유명한 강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첫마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한 문장으로 마음에 새기는 것이 더 강력하다. 그러니 대화를 시작하기 전 꼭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대화를 통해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어떤 한마디를 상대방 마음에 남기고 싶은가? 진정한 대화의 힘은 단순히 말하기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어쩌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진심 어린 딱 한마디를 건넬 때 비로소 나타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비밀은 부드러운 대화의 힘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상대방과 대화하다가 서로의 의견이 달라 목소리가 높아지고 결국 서로 불편한 마음만 남은 채 대화가 끝났던 경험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대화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대화를 누가 맞고 틀린지 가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내 주장을 관철시키려 하고 상대방의 약점을 지적하려 합니다. 때로는 내가 더 많이 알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려 하죠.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대화에서 이겼다고 생각했던 순간들. 정작 상대방의 마음은 더 멀어져 있진 않았나요? 진정한 대화는 이기고 지는 게임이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더 나은 답을 찾아가는 게임입니다. 내가 이기는 것보다 우리 관계가 문제 하나를 이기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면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것도 이룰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만난 한 칠십 대 어르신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삼십 년 넘게 며느리와 불편한 관계였다고 합니다.
내 자식 잘 되라고 하는 말인데 왜 며느리는 그걸 이해 못하나?
늘 답답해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들 며느리한테 뭔가를 요구할 때 이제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 며느리는 어떻게 생각해? 혹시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잠시 생각할 시간을 주고 부드러운 말투로 물어보니 며느리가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내더랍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며느리와 마음을 나눌 수 있었다고 하시며 환하게 웃으시더군요. 이게 바로 부드러운 대화의 힘입니다.
방 좀 치워라. 방을 좀 정리하면 기분이 나아지지 않겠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어떨까?
같은 내용이라도 말하는 방식에 따라 상대방의 마음이 열리기도 닫히기도 합니다. 특히 말씀하시기 전에 잠깐 이 초만 생각하세요. 이 침묵의 순간이 상대방에게는 생각할 여유를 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말은 더 깊이 있게 전달됩니다. 옛날 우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강한 바람에 사람들은 외투를 더 꽉 여미지만 따뜻한 햇살에는 자연스럽게 외투를 벗는다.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요하는 말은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닫게 하지만 부드러운 말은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명령형 대신 물음표로, 다그침 대신 여유 있는 침묵으로, 복잡한 설명 대신 간단 명료한 표현으로요. 그러면 어느새 상대방의 마음이 열리고 관계가 부드러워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매력 있는 사람들의 특별한 마지막 대화의 비밀은 진정성입니다. 처음엔 평범해 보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화를 나눌수록 아, 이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분들 말이죠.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진정성 있는 대화입니다. 아, 또 진정성이야 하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추상적이고 막연하게 들리시죠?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진정성이 중요하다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 도대체 어떻게 해야 진정성 있게 말할 수 있는지 막막했죠. 그러다 우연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마주치는 이웃과 인사를 나누는데 어느 날 문득 제 말투를 듣게 된 거예요.
아, 어제 완전 좋은 일 있었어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말들이 얼마나 공허하게 들리던지. 그때부터 조금씩 실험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시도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완전, 정말, 너무 같은 습관적인 부사를 빼보는 거죠. 예를 들어 그 식당 어땠어요? 라는 질문에 아우, 완전 맛있었어요 대신
들어가는 순간 고기 굽는 향이 코끝을 자극하더니 첫 입에 살살 녹는 느낌이 아직도 생생해요.
어떠신가요? 어느 쪽이 더 진정성 있게 들리시나요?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완전 맛있다는 말은 듣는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됩니다. 어떤 분은 맛있는 정도를 십 점 만점에 칠 점으로 또 어떤 분은 구 점으로 받아들이죠. 하지만 구체적인 표현은 상대방의 마음에 생생한 그림을 그려줍니다. 두 번째, 오감을 사용해서 표현해 보세요. 오늘 참 예쁘시네요. 대신
오늘 하신 머리 스타일이 얼굴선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네요.
무엇이 달라졌나요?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우리가 실제로 보고 듣고 느낀 것을 표현할 때 진정성이 자연스럽게 묻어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진정성이 좋다고 해서 모든 생각을 직설적으로 말하는 건 금물입니다. 날카로운 가시가 있는 말은 아무리 진심이라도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솔직히 말해서 그 옷은 안 어울려요.
보다는
저는 지난번 입으셨던 하늘색 원피스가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기억하세요. 진정성 있는 대화의 목적은 나와 상대방 모두가 기분 좋아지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심이 묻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은 깨닫게 되실 거예요. 진정성 있는 대화야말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매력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나눈 이야기들, 하나의 메시지를 남기는 것, 부드러운 대화를 이어가는 것, 그리고 진심을 담아 전하는 것. 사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진정한 대화는 말이 아닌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잊곤 합니다. 하루에 수만 마디를 말하면서도 정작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순간이 얼마나 될까요? 한 사람의 삶을 움직이는 것은 현란한 말솜씨가 아닌 마음을 울리는 진심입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누군가의 한 달을 따뜻하게 하고 어쩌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대화의 진정한 힘이고 우리가 이렇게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입니다. 혹시 이것 외에도 여러분만의 특별한 대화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더 따뜻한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